어느 날 우리에게 닥칠지 모르는 자동차 급발진 사고. 급발진에 이 행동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급발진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자, 지금부터 급발진 핵심 대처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급발진 뉴스 언론을 통해서 많이들 접해 보셨을 텐데요. 내 자동차가 급발진이 난다. 여러분 상상도 하기 싫으시죠? 그런데 한 번 정도는 이런 상상을 해 보시고 혹시라도 나한테 이런 일이 닥쳤을 때 반드시 이 매뉴얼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연습도 해 보셔야지 진짜 급발진이 났을 때 살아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급발진이 나는 원인을 정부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조사하든 공정위가 개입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사를 해야 되는데, 제조사의 어떤 이권 카르텔인지는 몰라도 거의 십중팔구는 급발진이 아닌 사용자의 조작 오류, 실수 등으로 결론이 나는 걸 많이 봤습니다. 이런 현실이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어이없기도 한데요. 우리 각종 뉴스나 매체들을 통해서 보도되는 급발진 의심 영상들만 봐도 이건 누가 봐도 급발진이 아니냐라고 합리적인 의심이 들만한 사례들도 많이 있고요. 그런데 그 급발진은 유독 우리 한국에서, 유독 우리 택시에게서, 유독 고령 운전자에서, 그리고 최근 생산된 전기차에서 많이 난다라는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정도 되면 정부뿐만이 아니라 우리 택시연합회와 조합 차원에서도 특별 티에프팀을 꾸려서 대응책을 세운다든지 문제점을 찾고 왜 이런 것들이 택시에게만 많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어떤 이런 원인 규명이나 지원하려는 노력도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대구에서 일어났던 전기차 급발진 의심사고만 봐도 이 차량 시속이 최고 백팔십팔 킬로미터까지 치솟을 때 뒤에 계시던 승객분이 기사가 엑셀레이터에 발을 밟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를 증언을 하기도 했었죠. 어찌됐건 현지 상황에서는 이렇게 급발진이 나면은 사용자가 이것을 증명하고 사용자가 이것을 대처해야 되는 이런 끔찍한 상황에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끔찍한 현실이 나에게 온다면 정말 생각하기도 싫죠. 어찌됐건 내가 살아남아서 이 지리한 싸움을 대기업과 해야 되고, 이 한 개인이 대기업을 상대로 싸움에서 이긴다라는 건 계란을 바위치기 하는 것과 비슷한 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급발진이 나면 정말 내가 운이 좋게도 살아남아야지 이런 싸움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급발진이 났을 때는 딱 이렇게만 하시면 되세요. 급발진은 영어로 에스유에이라고 하는데요. Sudden Unattended Acceleration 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러 외국 논문들과 뉴스 매체 그리고 여러 사례들을 참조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급발진 핵심 대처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세요. 중요한 건 여러분께서 제 영상만 보시지 말고 직접 실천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절대 시동을 먼저 끄지 않는다. 두 번째, 브레이크를 엄청 강하게 계속 밟고 있는다. 이때 중요한 건 브레이크를 끊어서 밟지 않고 엄청 강하게 계속 밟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그와 동시에 기어를 중립에다가 놓는다.
네 번째, 차량을 의도적으로 가드레일이나 도로 연석 끝부분을 계속 부딪히면서 속도를 줄여나간다. 자, 지금부터 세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절대 먼저 시동을 끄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시동을 끄면 파워 스티어링 차량이 먹통이 돼서 내 차를 원하는 조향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 우리 급발진 의심 사례들의 인터뷰나 이런 자료들을 보면 급발진이 발생했을 때 브레이크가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진다라고 하는데 이때도 브레이크를 계속 밟아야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엄청 강하게 계속 밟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젖먹던 힘까지 계속 밟고 있으면서 동시에 기어를 중립으로 올리셔야 되죠. 많은 분들이 달리면서 기어를 중립에다 놓는 연습을 안 해보셨을 텐데요. 사실 저만 하더라도 운전면허를 딴 지가 벌써 이십 년이 훌쩍 넘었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 스틱 차량 운전을 상당히 많이 해봤었는데 스틱 차량은 신호대기나 언덕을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 등 수시로 중립 상태로 기어를 놓게 돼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 예전 운전자들은 언덕을 내려올 때 연료를 조금 아낀다는 명목으로 기어를 중립으로 하고서 많이들 내려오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차량들의 기어가 거의 다 버튼식으로 바뀌면서, 그리고 차량들이 상당 부분 오토화가 진행이 되면서 기어를 중립에다가 놓을 일이 거의 없어요. 우리 오토 홀드 버튼도 상당히 많이 일반화되었기 때문에 저만 하더라도 하루 종일 D에다가만 놓고 운전하고 이런 현상이 이뤄지고 있거든요. 아무튼 최근 차량들이 오토 홀드 등 오토 컨트롤이 일반화되면서 기어를 N in, 중립에다가 놓을 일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차량의 중립기어 N이 어디 있는지를 보시고 여러분께서 실제로 고속도로나 이런 빠른 길을 달리실 때 기어를 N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기어봉이 있는 차량들은 중립기어가 D 바로 위에 있어요. 그래서 D에서 N으로 한 칸만 딱 올려주면은 중립으로 변경이 되겠죠. 택시 미터 작업을 가장 깔끔하게 잘하는 곳, 택시 미터 작업은 역시 현대 택시미터. 주소는 은평구 서오릉로 이백칠십삼 번지에 있습니다. 대표 김호승, 공일공 오삼오오 오팔오오. 네 번째, 최후의 방법으로 차를 가드레일이나 도로 연석 쪽으로 붙여서 속도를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평생 이런 식으로 차를 멈춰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급발진이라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이렇게 목숨을 걸고서라도 자꾸 부딪혀서 속도를 줄이는 이런 방법을 최후의 수단으로는 써야 됩니다. 네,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도요, 우리 사용자인 소비자가 급발진을 대처하고 공부해야 되는 세상에 있다는 것이 정말 안타깝습니다만, 우리 목숨은 하나고 소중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상시에 급발진을 대처하는 방법을 한 번 정도는 알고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늘어나는 이런 많은 급발진 의심 사례들에 우리 정부가 하루 속히 개입을 해서 우리 모든 운전자들이 안전하게 차를 몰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채널 발전에 커다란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